바둑공부방입니다. 카타고로 다시 보는 오청원 10번기 집. 자, 후지사와 호사이와의 1차 10번기 10번째 판입니다. 마지막 대국이죠. 자, 9국까지는 후지사와 호사이가 5대4로 앞서고 있었습니다. 이 치수 고치기는 4판 차이 나야 되기 때문에 치수는 서로 간에 안 고쳐지는 걸로 끝나게 됩니다만 마지막 대국입니다. 자, 흑이 당연히 후지사와 호사이고요. 그 다음에 백이 오청원 구단입니다. 당시는 뭐 구단이 아니었지만요. 아이고, 제가 잘못 놨네요. 바로 걸쳐갔네요. 바로 걸쳐가고 백이 놓으니까 이렇게 갔습니다. 자, 이렇게 두니까 여기를 날일자로 받았고요. 눈목자로 지켰습니다. 자, 뭐 조금 깎이긴 하지만 큰 차이는 없었고요. 근데 요수는 조금 승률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자, 시작할 때 흑의 승률이 대략 90% 가까이 되고요. 여기서 조금 깎였는데 뭐 여기서 비슷하게 더 깎였습니다. 자, 여기서 추천은 어딜까요? 당연히 3-3이죠. 자, 근데 실전은 여기를 뒀고요. 아이고, 여기를 뒀습니다. 이것도 좀 승률이 좀 깎이네요. 집으로 한 집 정도 손해봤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 두니까 여기를 굳히고요. 그러니까 역시 이쪽 귀의 언저리로 가야 될 텐데요. 실전에 여기를 갔네요. 그렇게 많이 깎지는 않네요. 1.9%밖에 안 깎았습니다. 자, 여기를 한 칸 뛰는데요. 2, 3% 깎였고요. 자, 여기서 흑은 역시 마찬가지죠. 여기 가장 추천수가 높습니다. 그런데 실전 여기를 붙여가서 싸웁니다. 자, 여기는 승률상으로는 11.4%가 빠지고요. 집으로는 거의 두 집 이상 손해봤다고 보고 있습니다. 조금 무리수라는 얘기죠. 자, 당연히 젖혀야겠죠. 자, 여기서도 뭐 귀를 두는 것도 있었지만 애초부터 젖히면 끊을 의도였기 때문에 끊었고요. 여기서 단수 치는 방향이 좀 100의 승률이 좀 22%까지 올라왔는데요. 자, 카타고는 단수를 여기를 먼저 치고 이렇게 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가면 여기 받아두고요. 이렇게 하고 여기 있는 걸로 이제 추천수가 뜨는데요. 흑이 막아두고 요거 단수 하나 쳐두고 이렇게 되는 그림이 백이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실전에는 단수 치는 방향을 잘못 놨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를 방향이 틀렸다. 한 7% 정도 깎였군요. 자, 이렇게 된 이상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은 이제 이 다음은 일종의 외길이죠. 빠지고, 자, 여기까지는 외길인데요. 자, 카타고는 여기서 이걸 있는 걸 추천하는데, 여기를 끊으면은 여기 단수 한 방 치고요. 딸 때 아예 빠져버리는 것까지 추천이 뜹니다.
여기를 나오면은, 야, 여기를 이렇게 나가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고 뭐 이런 식으로 둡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수상전에서는 흑이 이기는 걸로, 백이 이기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실전에는 어떻게 뒀을까요? 실전에는 여기를 잇지 않고 또 막아버렸습니다. 이거 막는 수단 3% 승률이 깎여갖고 다시 시작할 때 승률로 거의 원상복귀 됐고요. 자, 카타고는 그냥 따는 걸 정수로 보고 있는데 여기를 다 이쪽으로 끊었네요. 여기서 한 7%도 승률이 빠졌고요. 빠지고 여기서 여기 단수를 치고 나가고, 자, 그냥 따는 게 역시 정수로 보고 있는데 하나 더 단수를 쳤습니다. 큰 차이는 없네요. 여기 나가 해놓고 땄고요. 그러니까 백은 여기서 일로 당연히 양단수를 쳐야 될 것이고, 자, 이 장면에서 흑은 여기를 밀었어야 된다고 봅니다. 여기를 밀면 백도 더 이상 손을 못 빼고 일로 가고요. 이 정도 그림이 카타고의 그림인데요. 실전에서는 이쪽으로 공격을 갔습니다. 그리고 1, 2% 정도 빠졌네요. 자, 그리고 카타고는 여기서 손을 빼고 여기를 붙여가는 게 추천입니다. 근데 실전에서는 그렇게 두기 힘들겠죠. 젖혔고요. 그리고 나가고, 자, 여기서는 무조건 여기를 나가야 된다고 보고 있네요. 그러면 이거 계속 밀어버리고요. 여기까지 밀어버리고 이렇게 입구자로 가는 게 추천을 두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실전에서는 백이 여기를 이어서 그동안 벌었던 승률 다 까먹었네요. 다시 이렇게 되면서 흑의 승률이 90%가 되면서 다시 처음 시작할 때 승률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추천수와 일치하고 있고요. 자, 여기서 카타고는 여기를 들여다보는 걸 먼저 추천을 해주는데 바로 끊었습니다. 1, 2% 빠졌고요. 여기 띄워드리는 게 정수겠죠. 나오고, 나올 때 카타고는 여기를 먼저 치고 나갈 때 이렇게 나가라고 하는데요. 실전에는 그냥 나갔습니다. 여기 한번 1, 2% 빠지네요. 이것도. 자, 여기서 이걸 교환을 해 놓고요. 자, 카타고는 나와서 끊으라고 하는입니다. 이렇게 끊는 게 행마법으로 보고, 여기 꼬부리면 이렇게 꼬부리고요. 이런 식으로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붙여서 수습을 하는 그런 그림이 뜹니다. 자, 이거 좀 복잡해지는데 이렇게 놓고 여기를 두고 할 때 끼우고요. 뭐 이거 단수 치는 정도. 자, 이 다음에는 어떻게 둬야 될까요?
자, 돌려치나 패를 하나 했더니 패를 하면서 이 중앙 쪽을 팻감을 쓰면서 수습하는 그림이 떠오릅니다. 복잡하죠. 자, 실전에서는 어디까지 갔나요? 이 장면이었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죠. 여기서 나오는 게 추천이었는데 실전에서는 나오지를 않고 여기서 그냥 이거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근데 이 잡은 수에 대해서 이제 승률은 좀 깎였죠. 한 4% 깎이면서 이제 흑의 승률이 이제 93%까지 올라갔네요. 이 장면에서는 흑이 처리가 잘 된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고 약간 지켜둬서는 이제 흑의 승률이 94%입니다. 요 싸움에서 흑이 5% 정도 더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나왔습니다. 자, 거기 이렇게 두니까 또 여기를 젖혔네요. 젖히고 젖히고 이어뒀습니다. 확실히 완성을 해둔 거죠. 자, 바둑은 시작할 때보다 오히려 흑이 더 좋아진 상태고요. 이제 어디를 가야 될까요? 카타고 눈에는 여기 지키는 게 추천수인데요. 여기까지 갔습니다. 1, 2% 더 빠지고요. 집으로 뭐 한 집 정도 더 손해봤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는 길에 들여다봤고, 뭐 카타고는 뭐 이어주는 정도 충분하다고 봤는데요. 이렇게 받으니까 한 2% 정도 승률을 빼네요. 자, 이렇게 두고 나서, 자, 카타고 눈에는 이제 이런 데 붙여보면서 응수타진 하라고 그러는데, 일단 여기를 단수를 쳐놨습니다. 역시 이것도 한 2.8% 빠지면서 흑의 승률이 94%좀 됩니다. 계속 집 차이는 7집, 8집 계속 비슷하게 나오고요. 있는 건 무겁죠. 당연히 이렇게 한 칸 띄워뒀고요. 자, 여기서 이제 이걸 따는 걸 추천했는데 그냥 이렇게 받아뒀네요. 이것도 한 1, 2% 빠졌고 지금 흑의 승률이 95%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 이런 데 들어가는 수 뭐 다 비슷비슷한데요. 여기를 뒀습니다. 큰 차이 없고요. 자, 카타고는 여기서는 어디를 들어가고 할까요? 여기를 밀고 나오는 게 이제 추천수인데, 여기서 싸움을 걸러 시작하는 건데 실제 여기를 붙여가서 전투를 걸어갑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젖히고요. 또 젖힙니다. 있고, 자, 여기서 뭐 빠져나와서 밑에를 조금밖에 사는 걸 추천해 줬는데 실제는 이렇게도 호구를 쳤습니다. 자, 호구를 치니까 오히려 승률 좀 올려줬네요. 근데 올려줘봤자 지금 3.5%입니다. 이미 지금 흑이 많이 유리한 바둑으로 됐고요. 집 차이도 거의 10집 정도 차이 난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것은 이렇게 2단 젖히겠다는 얘기죠. 2단 젖혀서 끊으면 있고, 여기를 잡아두면 이제 끊고 끊고가 되는데 지금 축이 돼야 되는데요. 이게 이 장면이 원래 이렇게 끊고 여기 가면은 늘고요. 하나 밀고 이렇게 밀고 이게 선수가 들어서 이렇게 축으로 몰 수 있는 건데요. 지금 축이 안 될 텐데요. 그렇죠? 축이 안 되는데 일단 이 진행 선택을 했습니다. 자, 어떻게 됐을까요? 자, 있고 여기 잡고요. 자, 이 축을 보고서 여기 이제 붙여갑니다. 축머리를 활용하겠다는 얘기죠. 일단은 받아뒀고요. 또 받습니다. 자, 여기서 그냥 받는 정도일 텐데요. 축 때문에 그랬는지 여기를 놨네요. 너무 이 축을 의식한 것 같습니다. 2, 3% 승률이 빠졌고요. 뚫고, 자, 여기서 그냥 잇고 젖히면서 조금 이제 백이 여기서 이득을 봤습니다. 맞고요. 자, 카타고는 그냥 빈삼각으로 삐질삐질 나오라고 하는데요. 실전에는 여기를 젖혔고요. 젖히는 순간 또 승률이 한 5% 빠졌네요. 한 7, 8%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2%로 떨어졌습니다. 젖힌 수가 안 좋았다고 보네요. 자, 여기서는 먼저 끊어두는 게 조금 더 좋은 수습 방법을 봤는데, 이걸 받아두니까 또 한 2, 3% 뺐고요. 자, 이제 나왔네요. 이제 나오니까 요걸 이제 끊어서 수습하는 방법이 있죠. 나갈 때, 자, 이거 한 점으로 키워서 조이는 게 좋을 텐데요. 그냥 실제 그냥 막아놓네요. 한번 더 나가고요. 젖힐 때 이제 이걸 따냈고, 여기를 끊고, 그 다음에 백이 여기서 단수를 치고 이으니까 이렇게 뻗었습니다. 자, 그냥 단수 하나 쳐두고요. 이거는 받아들여야겠죠. 너무 두터우니까. 이렇게 두고 여기서 이렇게 한 칸 띄는 게 조금 더 좋은 변화로 보고 있는데요. 실제로 그냥 막았네요. 막아서 3, 4% 빠져서 승률은 거의 또 시작할 때 승률처럼 됐습니다. 91대 9% 정도 됐고요. 젖히고 그냥 다 막고 여기까지 교환해 둡니다. 그리고 카타고는 여기를 이렇게 단수를 치고 요거를 딸 때 손을 빼고 그냥 여기 보강해 두는 게 추천인데요. 실전에서는 여기를 그냥 이었네요. 이었습니다. 여기서 한 6% 빠져갖고 다시 이제 흑의 승률은 84로 떨어졌고요. 집 차이는 5집 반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나와서 끊어야겠죠. 끊으니까 이거 양단수 치고요. 여기 일로 나와야 되겠죠. 자, 여기서 이걸 따내는 게 정수인데요. 이걸 밀어서 갑자기 흑이 승률이 팍 떨어졌습니다. 15%가 빠져갖고 69%로 떨어졌네요. 여기서 102 이득을 봤는데, 자, 카타고는 여기는 이걸 넣으려고 합니다. 이걸 넣으면 이거를 딸 때요. 이거를 따면서 그럼 이거 흑돌이를 끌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쭉 타고 나오면서 이쪽 세력을 키웠으면은 좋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랬으면 100의 승률이 30%까지 올라왔었는데, 네, 실전에 여기서 아이고, 아이고 어디까지죠? 이 장면이죠. 이 장면에서 밀었을 때 이걸 조인수를 나쁘게 봤습니다. 이게 조이는 순간 승률이 20% 다시 날라가고요. 다시 승률이 9%로 떨어졌고 집 차이는 거의 10집 정도 차이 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것이 별로 안 좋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흑은 깔끔하게 살았고요. 자, 여기까지 잡아둡니다. 자, 이렇게 해서는 뭐 백이 귀는 좀 파먹었지만 보시면 이 백 흑을 둘러싸고 있다고 해야 될까요? 그냥 붙어 있다고 해야 될까요? 이 돌이 굉장히 무거운 돌이 돼서 여기서 또 흑이 백이 별로 이득을 보질 못했습니다. 자, 승률은 9대 1이고요. 집 차이는 9집 정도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요거 교환을 해놓고 딸 때 뭐 이것까지 교환을 했네요. 자, 교환을 하니까 일단 먼저 치중을 먼저 가서 괴롭힙니다. 나가고 맞고 젖히고요. 이을 때 이렇게 이어놓고 이렇게 막아둡니다. 자, 여기서 일단 때리면서 패 모양은 됐는데요. 여기 젖히니까 여기 이어야 되죠. 그리고 다시 패를 때리고요. 근데 지금 백이 못 살았기 때문에 패를 할 수가 없죠. 이렇게 있고 있고 일단락이 되었습니다. 이 과정 중에 또 흑이 좀 차이를 더 벌렸다고 보고 있습니다. 백이 뭐 그렇게 크게 이득이 없죠. 서로 살고 살고서 간 정도가 됐고요. 뭐 특별하게 아까 처음 시작보다, 뭐 처음 시작이라는 게 이 부분 시작할 때보다 승리 떨어졌습니다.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여기서 백이 아까 제가 넘어갔는데요. 이 젖힌수를 실수로 보고 있네요. 그냥 빠졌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를 다 여기를 있게 해준 게 악수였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여기를 해서 여기를 있게 해준 게 악수가 되어서 한 4집 정도 손해를 봤다고 하네요. 그래서 잇고 막고 때리고 젖히고 잇고 때리고 살고 있는 정도로 끝났는데요. 이 부분이 이쪽 약점을 하나 없애준 것이 악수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이제 저기 둘 데가 여기밖에 없죠. 이제 여기 끊고요. 단수 한 방 치고 뻗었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요. 잇고 그 다음에 나갑니다. 지금 아까 그 모양이 나오겠죠? 단수 치고 나가고 단수 치고 나갈 때 이걸 밀었고요. 자, 지금은 축이 어떻게 되죠? 이렇게 가니까 여기 걸리죠, 축이. 지금은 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늘면 안 되고요. 여기를 붙여갑니다. 자, 단수 한 방 치고요. 나올 때 더 나올 수는 없죠. 이제 백도 밑에 두 점을 잡고 살아야 되는데, 비록 밑에 실리는 좀 챙겼지만요. 꽤 실리상으로는 꽤 이득을 봤는데, 아이고 아이고.
여기 단수까지 쳐두고 막아서, 자, 후수로 어느 정도 이득을 받습니다만 여기가 너무 두터워졌죠 지금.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처리가 되면서 백이 조금 지분의 이득을 받지만 지금 승률은 흑의 승률이 99% 정도 되고요. 집 차이는 거의 11집, 12집으로 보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100집이 뭐 여기가 한 8, 10, 12, 12, 3집 정도 되고요. 이거 합쳐서 한 20집 정도 되고, 그 다음에 24, 27, 29, 30, 31, 여기까지 30집이고요. 여기는 이렇게 큰 집을 봐줄 수가 없겠죠. 뭐 한 10집 정도 봐줄 거예요. 40집 조금 넘을 것 같은데. 자, 흑집은 일단 액면상으로 보이지만 크게는 없습니다. 4집, 5, 6, 그리고 여기는 넘어가는 맛이 집이 아니죠. 10, 15, 한 20집, 22, 집. 확정가는 22, 3집인데요. 그러면 집으로 따지면 100이 확정가만 해서 한 10집 조금 넘게 앞서는 것 같은데, 근데 여기 붙어있는 돌, 이쪽의 세력, 이게 지금 뭐 한 10집 정도 봐줄 모양이 아니죠. 엄청난 모양입니다. 그래서 카타고는 계산상으로 흑집이 이 부근하고 이 부근에서 거의 뭐 30집 이상 난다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흑은 이제 중앙을 키우는데 카타고는 요 자리를 추천하는데요. 실제는 여기 같습니다. 뭐 승률상으로는 조금 빠졌네요. 2, 3% 빠졌고 집도 한 서너 집 빠졌네요. 자, 여기 두니까 카타고는 백이 이쪽이 조금 더 좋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뛰었습니다. 이러니까 다시 또 집이 13집 차를 벌어졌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차단을 가니까 일단 붙였고요. 늘고, 백이 괴롭죠. 버릴 수도 없고 안 죽일 수도 없고. 자, 이렇게 해놓고 이 정도 해놓고요. 흑은 일단 여기 선수 교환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쳐들어가서 이제 이쪽을 공격 갑니다. 지금 이게 지금 백집이 여기서 좀 제가 아까 열 몇 집 나야 그 40집이라고 그랬는데, 이거 집이 문제가 아니라 양쪽으로 갈려서 굉장히 위험한 돌이 됐습니다. 일단 또 그리고 중앙도 아직 못 살았죠. 여기부터 손댔는데요. 나오고 일단 뚫었습니다. 이쪽을 벌릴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요. 자, 뻗는 게 더 좋았는데 실제는 잡아뒀네요. 이렇게 승률상으로는 뭐 1, 2% 빠졌고요. 그 다음에 이거 이제는 버릴 생각을 한 거죠. 밀어버리고 여기까지 끊어서 맛을 남깁니다. 자, 이렇게 잡는 정도도 충분하다고 봤는데요. 실제는 끊어갔고요. 나가니까 여기서 따버렸습니다. 자, 백은 여기를 붙이고요. 여기는 이렇게 먼저 들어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요. 뒤로 막았네요. 끊어서 활용을 하려고 하고, 자, 여기서 이쪽으로 단수를 쳤네요. 치고 나갈 때 아예 그냥 귀를 뚫어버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단수 치고 있고요.
일단 백은 일단 귀를 막아야 되겠죠. 물론 추천은 일단 아이고 요걸 잡는 거였는데요. 뭐 큰 변화는 없습니다. 자, 저 여기를 막으니까 흑이 요렇게 단수를 치고 빠질 때 그냥 넘어갔네요. 뭐 귀를 더 건드릴 수 있었는데요. 넘어갔고 그 백이 요렇게 받았습니다. 일단 여기 빠져서 확실히 귀를 살아두고 이쪽 변 쪽의 돌을 살아두고, 일단 백도 여기 약점이 많아서 이제 이었고요. 그럼 여기 부분이 아까 백집이 날 부분이 더 흑집이 더 많이 났죠. 근데 도저히 집을 따라올 수 없는 모양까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살려야 되겠죠. 아유, 여기가 흑이 공격을 가고 이렇게 살리고요. 거기 저기 탈출해 나오고요. 또 이거 붙여갑니다. 치받고 막으니까 끊지는 못하고도 이쪽을 막았네요. 일단은 카타고는 끊었어야 된다고 보는데 뭐 그래도 뭐 큰 수가 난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막았고요. 자, 막으니까 선수군요. 이건 <laughs> 이거 잡아야 될 거고. 자, 그래서 따니까 여기를 후수로 그냥 지켜뒀네요. 선수가 아니고 여기 살려둔 거죠. 그러면 또 단수 한 방 치고 이을 때 이번에는 여기 일단 끊어지는 약점을 보강을 했습니다. 여기로 가서 계속 좀 안녕 신경 써야죠. 치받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또 한 칸을 띄웠고요. 들어가고 막고. 자, 집이 점점 차이가 납니다. 지금 이 부분에서 열대 집 차이 난다고 보고 있고요. 이 백도 좀 위험한 상태죠, 아직까지도. 그 다음에 여기를 젖혀갔고요. 이거 단수 한 방을 치고 이을 때 일단은 끊어갔습니다. 자, 끊어가는 순간 이 백이 거의 죽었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걸 살려두면은 한 열대 집 지는데 끊는 순간에 지금 바둑이 집 차이가 30집 이상 차이 난다고 보는 것 같으니까 이미 여기서는 이제 물 건너 갔죠. 백 흑이. 백이 이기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이거 제대로 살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물론 백도 살아선 지기 때문에 이렇게 일부러 좀 어지럽게 두는 수도 있습니다. 백이 노리는 것은 이제 이쪽을 어떻게든 끊어서 수상전 모양을 만들고 싶은 건데요. 일단 살자고 하고 찌르고요. 여기 끊어두니까 이걸 이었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이런 거는 나오는 맛을 보고 있어야 되는데 이걸 조였습니다. 조인 게 별로 카타고 눈에는 별로 안 좋아 보이고요. 조이는 순간 집 차이를 50집을 보고 있습니다. 이거 다 죽었다는 얘기죠 지금.
일단 나오니까 일단 이거 단수 한방 쳐두고 딸 때 그냥 꾹꾹 틀어 맞고요. 끊는 거는 여기로 이어버렸네요. 그래서 일단 이제 요거는 살아갈 수 있지만 지금 100 이거 살고 있을 틈은 없죠. 이거 하나 더 밀어놓고 나갈 때 또 안 살 수도 없네요. 이게 잡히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하니까 흑이 그냥 안전하게 둡니다. 안전하게 지켜두고 백이 여기 둘 때 그냥 여기 이어두고요. 여기 구자로 오니까 여기 하나 먹여쳐 두고요. 딸 때 이거 단수 한 방 쳐두고 이걸 때렸지만 뭐 별 의미는 없죠. 이렇게 젖히니까 여기서 돌을 걷었습니다. 지금 수상전이 안 되죠. 요 백, 요 모양과 요 모양은 뭐 수상전이 될 수 있는 모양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바둑은 역도 후지사와 호사이 구단의 완승이죠. 뭐 한 번도 밀리지 않고요. 한 번 더 근접하게 또 다가온 것도 여기서 조금 한 100의 승률 30% 근방까지 왔다가 그냥 다시 또 확 떨어졌고, 전반적으로 정선 바둑으로 완벽히 승리를 거둔, 완승을 거둔 그런 바둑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번기 1차 후지사와 호사이 구단과의 10번기는 후지사와의 정선을 둬서 6대4로 후지사가 앞선 가운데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1차라고 한 이유는 또 있다는 얘기죠. 이게 둘이 아마 3차까지 뒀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정선으로는 이제 치수가 안 맞는다까지는 아닌가요? 하여튼 정선에서는 6대4로 이겼고요. 이 다음에 다시 또 몇 년 후에 다시 치수고치가 둘이 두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요 다음 치수고치기는 후지사와가 아니고 저기 누구죠? 하시모토 우타로 교번 우테랑이죠. 그 기사와 또 10번기를 하게 되는데요. 그것도 조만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합니다. 고맙습니다.